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Artlist.io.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안녕하세요. 충북 음성, 진천, 충주, 증평, 괴산 공장과 토지 매매 및 임대 거래를 도와주는 행복 부동산입니다. 음성공장 매매 가격 시세를 알려드리기 전에 오늘 특별히 추천하는 음성공장 알짜 매물을 설명하겠습니다.
음성공장 매매 추천 매물의 공장용지 면적은 18,485제곱미터 5,592평이고 건물 면적은 약 3,800평입니다. 매물의 상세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충북 음성공장 매매 추천 매물의 소재지는 충북 음성군 감곡면 상우리입니다. 공장용지 면적은 18,485제곱미터 5,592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일반 제조업 공장 모든 업종이 가능하고 화학 공장은 입주 불가능합니다. 건물의 면적은 전체 12,437제곱미터 3,762평이며 일반 건물 2,292평, 가설 건물 1,470평입니다. 건물의 준공연도는 1995년 일부 신축하였고 2003년과 2014년에 증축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노후된 일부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건물의 상태가 꽤 양호합니다. 공장 건물의 층수는 1층이고 사무동 건물의 층수는 전체 3층이며 공장 건물의 층고는 처마고 기준으로 7m입니다. 공장의 방향은 주출입구인 정문이 남향입니다. 진입도로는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용량은 전체 1200kW 사용 가능합니다. 용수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희망하는 매매 가격은 75억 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음성감곡 공장 매매 추천 알짜 매물은 건물의 면적이 약 3,800평이고 고속도로 IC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여 전국물류의 입지가 우수한 공장입니다. 요즘 공장을 건축할 때 소요되는 비용이 대폭 상승하여 건물의 면적을 볼 때 매매 금액 면에서 싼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공장 매매 알짜 물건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
충북 음성군 지역의 공장 시세 관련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2022년 6월 현재 시점의 음성 공장 매매 가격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개별 입지의 공장을 기준으로 시세를 말씀드리면 신축 공장의 경우에는 건폐율 20% 기준으로 공장용지 면적을 기준으로 할 때 약 120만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공장용지 면적이 1000평이고 공장의 면적이 약 200평 정도 될 때 12억 원 전후에 팔리고 있습니다. 물론 입지 조건에 따라 가격은 달리 거래되고 있습니다. 건폐율이 30% 정도일 경우에는 건축비 상승으로 인해 평당가 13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건폐율이 40% 정도일 때에는 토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가 150만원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기존 공장의 경우에는 건물의 노후도와 토지 가용률 그리고 입지에 따라 다르지만 건물 상태가 양호할 때 건폐율 20% 정도 공장은 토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가 약 100만원 전후에 팔리고 있으며 건물 상태가 양호한 공장으로 건폐율 30% 정도 공장은 공장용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가 약 120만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건물 상태가 양호하고 시설을 잘 갖춰진 공장으로 건폐율 40% 정도 되는 공장은 토지 면적 기준으로 약 140만원 정도에 팔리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의 음성군 지역 공장 매매 평균 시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음성군 지역의 공장 매매 가격은 평균적인 시세이며 공장의 위치와 입지적인 조건에 따라 시세 가격은 차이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IC와 도심지에 가까울수록 가격은 올라간다고 판단하셔야 합니다. 충북 음성지역 산업단지 내 공장은 건폐율과 공장 건물의 면적 그리고 시설 현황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략적인 시세는 공장용지 면적 기준으로 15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건물의 건폐율이 낮고 건물이 낡았다면 150만원 이하로 거래될 수도 있으며 건물의 건폐율이 높고 시설이 잘 갖춰진 공장은 공장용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가 200만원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기준으로 시세를 예측하시면 공장을 구입할 때 큰 차이 없이 예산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면 공장의 상태와 위치 그리고 시설 현황에 따라 거래되는 가격 시세는 다르게 분석되고 있으니 앞서 말씀드린 시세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세요.
충북에서 공장과 토지를 거래할 때 저희 행복부동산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안전하고 신속한 거래를 경험하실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